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주차별 공까지와 준비물을 미리 준비해요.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사랑하는 요람동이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모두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 시간 우리 예쁜 손 모아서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 부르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요람동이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이 예배 기뻐 받아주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을 어떻게 해야 돼? 도와줘야 돼. 박수! 도와줘야 돼요. 어려운 친구를 따라, 어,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이 있어. 봐봐. 그래서 여우는 이게 진짜 스티커 그림이 안전뱅이한테 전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도와줬어요? 일어나라 했어요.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이거 어디다 붙일까? 붙여보자. 어, 붙여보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알았지? 붙여보자. 이제 사진은 선생님이 붙여줄 테니까 스티커 스티커 끼워주세요, 선생님. 어, 별거 아닌데. 요람동이들 선생님과 함께 씩씩하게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율동 준비 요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여러 가지 기적들이 일어난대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을 제일 기뻐하신대요. 우리 이 시간 예배하는 이 시간 찬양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다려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다려요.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얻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잊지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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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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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자, 여러분 동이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삭의 아내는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아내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드리니 여호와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셨으므로 리브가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Rebecca couldn't have children, so Isaac prayed to the Lord for her, and the Lord answered his prayer. His wife Rebecca became pregnant. Genesis twenty-five twenty-one. Amen. Oops. 이삭과 리브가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결혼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이가 없었습니다. 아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Isaac and Rebecca lived, but they weren't a child despite being married for a long time. 아이가 없다는 것은요, 너무 슬픈 일입니다. 그래서 이 리브가는요, 아이와 함께 있는 다른 사람들을 볼 때마다 항상 슬퍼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마다 남편 이삭의 마음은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It is said that there is no child. So Rebecca shed tears whenever she saw other people with children. Each time Isaac hurt his heart. 자, 그러면 질문 하나 하겠는데요. 이와 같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have a question. How do we do when we meet with troubles? 울어야 될까요? Should we cry? 아니면 화를 내야 될까요? We should be angry? 어떻게 해야 될까요? How was it? 네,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Let's take a look at the Bible. 우, 그들은 아이가 없었을 때, 그래서 리브가가 너무너무 슬퍼할 때 남편 이삭은 하나님 앞에 이 리브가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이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아이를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When they were no children, so when Rebecca was sad, Isaac prayed to God for Rebecca. God, please give us a child. Please give us child. Isaac earnestly prayed to God. 이처럼 이삭이 리브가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아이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리브가는요, 쌍둥이를 잉태하게 됐습니다. Like this, when Isaac earnestly prayed for Rebecca, God gave Rebecca a child. But what's up? Rebecca conceived twins. Oh my gosh. 시간이 지나서요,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이 첫 번째 아이는 태어날 때 몸이 붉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서라고, 에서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태어났는데요. 첫 번째 아이인 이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고, 야곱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And as time passed, children were born. The first one was red. So he was named Esau. And the second one was holding on to Esau's heel. So he was named Jacob. They are so happy.
아하. 자, 이와 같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If so, Christians should pray to God whenever they met with troubles. 특별히요, 문제가 우리 아이와 관련된 그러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이삭과 리브가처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Especially when problems arise with our child. We should pray to God like Isaac and Rebecca. We. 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isten to it. 하나님은요, 아이들을 잉태케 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하나님의 그 목적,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뿐만 아니고 각자의 그 아이들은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God is the one who conceives children. And children are born with God's purpose, as well as child is an image of God. Children are very, very precious. 예. 자, 우리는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이삭과 리브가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의 아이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양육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We should pray to God when we meet with troubles like Isaac and Rebekah. And we should nourish our children according to God's will. 그래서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So I pray in the name of God that you will be pleased for God. 기도하시겠습니다. Let's pray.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어려운 일 있을 때, 아이가 없을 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자녀를 주셨는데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주셨습니다. 그들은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요람동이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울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귀한 헌금을 드린 요람동이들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온전히 지켜 주시옵소서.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giving us your words. We wanna live according to your words. Please help us. Please guide us. Please protect from all troubles. We thank God too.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뜻대로 살고 어려운 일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결심한 우리 요람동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부모님들과 또 우리 요람나라부와 선생님들과 또한 우리 워싱턴 성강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나이다. 아멘. Now may the grace of the Lord Jesus Christ and the love of God and the fellowship of the Holy Spirit be with you all. Amen. 요람동이들, 벌써 유월달이 됐습니다. 유월달 생일 맞이한 우리 요람동이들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월달 생일자는요, 오온유, 오온유, 캘럽, 어, 그리고 김건호, 김건호 윌리엄입니다. 우리 아, 서로 생일 축하하는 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유와 건호 유월달 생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 귀한 요람동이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생일 맞이할 때까지 하나님 은혜로 지켜보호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로를 축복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의 시간입니다. 요람나라 예배는 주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호산나실에서 드려집니다. 많은 참석 바라고요. 만약에 교회에 오지 못하면 영상으로 열 시 십오 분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 예배가 진행이 됩니다. 많은 우리 요람동이들 참여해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요람동이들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유월달 생일 맞이한 우리 친구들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s on the birthday. 우리 온유, 켈러, 그 다음에 건호, 윌리엄, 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항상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영상 예배 드린 우리 친구들 영상을 어, 촬영해 주셨어요. 담임 선생님께 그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 보고서 또 같이 기뻐하고 축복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과와 공과 활동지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요람동이들 목사님 했던 설교 잘 기억하시고요. 엄마랑 아빠랑 공과 활동지 열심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반가운 얼굴로 만나기로 해요. God bless you.